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SKT 통신사에서 2,300만 명에 달하는 이용자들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름, 생년월일, 전화번호와 같은 기본 정보는 물론이고 심지어 신분증 정보까지 함께 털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한국고용정보공사라는 기관에서는 주민등록 사본, 운전면허 사본까지 암호화도 하지 않은 채로 다크웹에 그대로 팔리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여러분의 이름, 주소, 주민등록번호, 심지어 신분증까지 지금 이 순간 범죄자들의 손에 넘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단순한 개인정보 유출이 아니에요. 명의를 도용해 대출을 받거나 계좌를 털거나 가짜 신분증을 만들어 범죄에 악용될 수도 있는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나는 괜찮겠지? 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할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앞으로 더 빠르고 중요한 정보를 받아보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유심 유출에 따른 개인정보 도용 방지를 위한 7가지 꼭 필요한 조치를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통신사 대리점에 직접 방문해서 유심칩을 교체하세요. 이번 SKT 해킹 사건으로 인해 내 휴대폰 유심칩 정보가 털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심이 털리면 범죄자가 내 번호를 복제해서 가짜 휴대폰을 만들고 그걸 금융사기까지 벌일 수 있습니다. 그럼 전화 한 통화, 문자 하나로도 내 계좌가 털릴 수 있다는 겁니다. SKT 통신사 쓰시는 분들은 반드시 가까운 대리점에 직접 가셔서 교체하는 게 먼저입니다. 공문에 따르면 4월 28일부터 무상교체를 해준다고 하니까요. 개인정보 유출로 인해 유심 교체 요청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새 유심으로 교체해주세요. 두 번째, SKT뿐만 아니라 다른 통신사 쓰시는 분들도 유심이 털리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각 통신사 앱에 들어가서 유심보호 서비스를 무료로 신청하세요. 유심칩만 바꿨다고 끝이 아닙니다. 누군가 나 모르게 또 유심 복제 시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통신사 앱을 들어가서 유심보호를 검색해 보세요. 이 서비스를 신청해두면 내 허락 없이는 절대 유심 변경이 불가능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단, 나중에 해외 로밍 이용하실 때는 이 보호 설정을 잠깐 풀어야 할 수도 있다는 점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세 번째, 패스앱을 설치해서 명의 도용 방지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최근 해커들이 이름, 주민번호만 있으면 가짜 신분증을 만들어서 내 명의로 휴대폰을 새롭게 개통해 버립니다. 그러면 내가 모르는 사이에 새 번호가 만들어지고 그걸로 대출이나 금융사기가 벌어질 수도 있는 거죠. 패스 앱을 설치하셔서 명의 도용 방지 서비스를 꼭 신청하세요. 패스 앱에 들어가서 메뉴를 누르고 아래로 조금 내리면 명의 도용 방지 서비스라고 보입니다. 이걸 누르고 위에 가입 제한 설정을 누릅니다. 본인 인증하시고 나면 여기서 통신사 전체를 선택하고 설정하시면 됩니다. 내 명의로 다른 사람이 폰을 개통하려 해도 무조건 막힙니다. 네 번째, 통신사에서 정보보호 알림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혹시 모르는 해킹 시도나 개인정보 침해가 발생할 경우 통신사에서 바로 문자나 알림으로 알려줍니다. 이걸 신청해두면 내 정보가 어디서 이상하게 움직이는지 미리 알 수 있는 조기 경보 시스템이 되는 겁니다. 무료로 신청할 수 있으니 통신사 앱에서 정보보호를 검색하셔서 신청하세요. 다섯 번째, 번호 도용 문자 차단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요즘 해커들은 내 전화번호를 몰래 도용해서 스팸 문자, 피싱 문자를 발송하는데 악용합니다. 만약 내 번호로 그런 문자가 뿌려지면 나도 모르게 범죄에 연루될 수 있고 추후에 통신사나 경찰 조사까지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는 번호 도용 문자 차단 서비스를 꼭 신청해야 합니다. 통신사 앱이나 고객센터를 통해 무료로 신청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진행하세요. 여섯 번째, 통신사의 소액결제 차단을 신청하세요. 요즘은 휴대폰 소액결제를 이용한 금융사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해커가 내 휴대폰 번호만 알아내면 몰래 소액결제를 승인받아서 5만원, 10만원씩 내 돈을 빼갈 수 있습니다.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 소액결제 차단을 반드시 걸어두세요. 앱에서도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을 재발급 받으세요. 이번 사건에서는 단순 전화번호만 털린 게 아닙니다. 주민등록증 사본, 운전면허증 사본까지 털렸습니다. 주민등록증 사본이 유출되면 범죄자가 그걸 복제해서 은행 계좌를 만들거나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주민센터 가셔서 신분증을 새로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피해가 발생했을 때 새 주민등록증 발급 기록이 있으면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7가지만 지금 당장 조치해도 여러분이 겪을 수 있는 위험은 90% 이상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내 자신을, 내 가족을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방어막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7가지 꼭 필요한 조치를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까운 통신사 대리점 방문해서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유심교체 요청하세요. 두 번째, 통신사 앱에 들어가서 유심보호 서비스를 무조건 신청하세요. 세 번째, 패스앱 설치하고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를 꼭 걸어두세요. 네 번째, 해킹 징후를 문자로 받을 수 있도록 정보보호 알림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다섯 번째, 내 번호가 스팸에 악용되지 않도록 번호 도용차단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여섯 번째, 소액결제 차단을 신청하세요. 일곱 번째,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을 재발급 받아두세요. 지금 바로 휴대폰을 들고 통신사 앱을 통해서 신청하세요. 앱 설정이 잘 안된다면 사용하고 계시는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대리점에 방문하시면 신청 가능합니다. 이 짧은 시간의 조치가 여러분의 앞으로의 삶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